예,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가운데 다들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코로나19와 창궐한 가운데 선교 현장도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현장에 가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하여 현지 상황을 알아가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상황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우크라이나의 김민호 유성옥 선교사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예, 먼저 저희는 다 알고 있지만 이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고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크라이나 김민호.
유성옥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2000년 7월 달에 중앙아시아 유국에서 사역을 하다가 그 뒤 이제 10년 동안 사역한 이후에 2011년 6월 24일 날 우크라이나로 사역지를 이동해서 지금까지 사역하고 있는 김민호 유성옥 선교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재영 형제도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HeWeGo 1기 팀장으로 섬겼었던 이재영 나사렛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우선 지금 우크라이나 현재 그 이제 코로나 상황이 지금 어떤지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반갑습니다.
한번 좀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죠.
전 세계가 지금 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중국이나 한국에서만 코로나가 막 발생하고 소식이 많이 있었을 때 평안했었어요. 그러다가 이탈리아가 또 굉장히 확진자가 많이 생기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유럽 전체가 긴장하고 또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로 그때부터 3월 초부터 이제 일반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학교라든지 대학교라든지 다 이제 인터넷 수업이라고 해서 이제 학교 가지 않고 그렇게 수업을 하면서 한 학기를 이제 보냈고요. 예전에는 초창기에는 우크라이나가 유럽에서 원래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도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 사람이 많이 가서 일을 하고 이제 이탈리아가 폐쇄되면서 거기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확진자가 생기고 최근에는 전체적으로는 통계적으로는 19만 8천 명 정도가 이제 확진자가 나왔고요. 그래프 상으로 치면은 마치 비례한다고 한 것처럼 예전에 처음에 3명, 4명, 5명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하루에 한 3,500명에서 4,000명 가까이 그렇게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어쨌든 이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현상이고, 저희가 이제 걱정하는 것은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이 너무 걱정이 돼요. 그래서 많은 선교사님도 또 귀국을 하신 상황이고, 근데 우리 선교사님들은 계속 지금 현지에 남아서 사역을 하고 계신데, 그래서 지금 우리 선교사님 가정과 또 사역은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한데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희도 마찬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체적으로 교회 모임들을 하지 못하도록 정부에서 강력하게 권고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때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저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집에서 저희 가족이 같이 예배를 드렸었고요. 지금 현재로서도 이제 어떤 법적으로는 이런 공공장소에서 예배 드리고 그러는 종교행위를 한다고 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법은 법이지만 사람들의 생활하는 데는 많이 어려움이 있으니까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예배는 드리고 있어요. 예배는 드리지만 이제 좀 우리도 나름대로 이제 방역을 위해서 손을 씻는다든지 마스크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예배는 드리고 있고, 현지 교회들도 큰 집회처럼 하는 데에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일부 가정교회 수준 아니면 띄엄띄엄 앉아서 한국 교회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예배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한국어 교실도 계속 하는 것 같으시던데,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런 사역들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것은 우리에게 또 어려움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는 사람들에게 손 세정제를 통해서 손을 씻게 하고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게 한다든지, 그리고 마스크를 가능한 착용한 상태에서, 물론 수업 가르칠 때 마스크 하는 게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이제 그럴 때만 저도 가끔 마스크는 좀 떨어진 상태에서 마스크를 뺄 때는 있지만 학생들은 마스크를 하게 하고 수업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전도하고 그래야죠.
아, 네. 저희가 2018년도에 갔을 때는 우크라이나에 좀 나이 드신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셨고 또 젊은 선교사님들이 없으셨는데, 요즘에 이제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그 소식을 제가 이제 보게 되는데, 어떻게 그 새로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오시게 되었고 또 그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4년 전에 저희를 후원하는 그 교회 목장에서 그 교회 담임 목사님과 또 전도사님과 청년들이 단기 선교를 와서 저희가 현지 협력하는 교회에서 함께 성경학교를 하면서 그런 은혜의 시간들을 가졌었는데, 그때 오셨던 전도사님께서 그때 처음 오셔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마음을 가지셨고 하나님도 기도로 준비하게 하셨고, 그래서 전도사님께서 이제 우크라이나 선교를 준비하면서 결혼도 하나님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사모님을 만나서 그동안 이제 결혼도 하셨고 기도하면서 저희에게 또 이렇게 연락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크라이나 선교에 대해서 그동안 계속 4년 동안 서로 기도로 교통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랬고, 저희가 한국에 방문할 때마다 새로 오신 선교사님 부부가 만남을 갖고자 해서 저희가 함께 만나서 또 우크라이나 선교 사역에 대해서 또 서로의 관계를 위해서 또 이렇게 교제도 하고 되게 소중한 시간들을 갖게 됐는데, 그 선교사님 부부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크라이나 선교사로 부르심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됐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 꿈을 꾸게 하셨어요. 그래서 꿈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크라이나로 부르셨고 또 저희 팀으로 부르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작년 한 11월 달에 며칠 동안 이곳에 그 사역 리서치를 오셨었어요. 그 다음에 저희 교단에 그 선교사 취치를 받고 올해 초에 선교사 훈련을 받은 뒤에 정말 은혜 가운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되게 그 선교지에 가는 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정확한 타이밍 속에 여러 가지 비자도 어려운 가운데 비자도 허락해 주시고, 그래서 8월 26일에 우크라이나에 도착하셔서 지금 현재 정착 중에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지금 이제 2년 동안 언어에 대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학생 비자로 오셨고, 2년 동안 이곳에 있는 대학교에서 우크라이나어를 배우는 예비학교에서 매일매일 대학교를 다니면서 지금 언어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아유, 할렐루야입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그러면 어떻게 지금도 좀 우크라이나의 선교사님들이 더 어떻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저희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이렇게 대학생과 젊은이들을 향한 선교인데, 저희들 관점에서 보면 저희가 이제 연배가 50대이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대학생들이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 그렇게 되는데, 저희가 어떤 부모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품고 그들과 관계를 맺고 복음을 전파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젊은 선교사님께서 이곳에 오신다면 여기에 그 K-팝이나 한국어 그런 열풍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저희가 그런 좋은 접촉점을 통해서 영혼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이제 젊은 선교사님들이 앞으로 더 우크라이나에 오시면 더 그런 복음 전파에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젊은 선교사님들이 필요하군요.
저도 이제 한마디 말씀드리면, 물론 이제 젊은이들도 많이 필요하시죠.
예.
젊은이들 많이 필요하고, 왜냐하면 제가 한국어를 가르친다고 그랬을 때 여기 대학생들 나이가 한국 나이로는 19살, 18살, 어떻게 보면 17살부터 이제 대학생들이 되고 한국어를 배우게 되는데, 지난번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부모님 나이를 물어봤더니 부모님 나이가 자기네들이 부모님들이 지금 이제 40살에서 45세 정도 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부모님들하고 저희 나이만 해도 이제 나이 차이가 많아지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조금만 우리가 더 나이 들으면 이제 우리는 할아버지들인데, 할아버지들한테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운다는 건 그거는 조금 뭔가 좋을 수도 있지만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젊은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싶고요. 그렇지만 한국 현재 선교적인 상황에서 젊은이들이 또 선교지를 많이 나가지 않는 그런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러면 우크라이나에서 어떻게 사역할 수 있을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저도 좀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안 와야 된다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아, 네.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좀 첨가해드리면, 저희는 원래 처음부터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없었는데 이곳에 와서 대학생과 젊은이들 만남을 위해서 한국어라는 좋은 것을 주셔서 저희가 이곳에서 사이버 강의를 통해서 또 한국에 또 가서 실습을 하고 저희가 한국어 교원 2급 자격증을 받고 저희 교회 오피스에서 한글 학교를 정식으로 운영하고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3년 동안 이곳에 있는 외국어 대학교에서 한국어 학과가 있는데 그곳에서 정규 수업 시간에 제가 자원봉사로 한국어 강의를 하면서 또 이렇게 영혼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크라이나가 아니어도 우크라이나면 더 좋은데 하여튼 전 세계에 선교사로 나가실 분들이 있다면 그 한국어 교원 2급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그 선교지에 가시면 그 한국어 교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접촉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아이디어이고 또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섯 자매 들어왔고요. 자, 그동안 우리 선교사님들 지금 2년 한 4개월 만에 뵈는 건가요? 한 5개월 만에 뵈는 건가요? 그죠?
그쵸.
궁금하신 거 있을 텐데 한번 우리 선교사님들 궁금한 거 한번 좀 우리 멤버들 한번 있으면 물어주세요.
선교사님 건강이 어떠신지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우리 건강하게 잘 있어요.
<laughs>
코로나 때 사실 이제 모임 같은 거가 없었으니까 그때부터 저희가 한 게요.
네네.
오전에는 기도만 했어요. 제 평생에 이렇게 기도 많이 한 적이 없었어요.
음.
아,
매일 그렇게 코로나 때문에서 기도했다기보다도 그 기간에 하나님이 이 기도를 일부러 우리를 하게 하시려고 했는 건지 오전 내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러면서 한 달 정도는 밖에 안 나가다 보니까 이제 밥을 먹게 되잖아요. 그리고 움직임의 양은 적었고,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이러면 우리 몸무게 재는 체중계에 올라가서 <laughs> 올라가기가 무섭더라고요.
체중.
<laughs>
왜냐하면 제 스스로가 느끼니까요.
음.
그래서 아유 안 되겠다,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아내랑 같이 우리 만보 걷기를 하자. 그래서 오전에는 <laughs> 기도회를 하고 한 저녁 때 여기는 해가 좀 늦게 지니까 9시 정도에 밤에 나가서 공원을 만보 걷기, 핸드폰에 있는 만보계를 해놓고 공원을 걷기 시작하면서 만보계를 이렇게 측정을 했고요.
오.
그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계속 시간 날 때마다 그거 계속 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기도회도 마찬가지고 계속 하고 있고.
그렇게 살아요.
저를 아시는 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저도 면역력이 좋아지고 좀 어지러움증이 좀 있었는데 기도 부탁을 했을 때 또 어지러움증도 많이 없어졌고 지금 남편 선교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만보 걷기를 하면서 건강해진 거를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영적으로 옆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렇게 오전에 거의 한 2시간 정도 저희가 말씀 묵상하고 같이 나누고 같이 또 찬양을 틀어놓고 각자 통성 기도를 합니다. 1시간 동안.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2시간이 흘러가게 되는데 저희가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부부가 하나님과 더 친밀한 시간을 갖게 돼서 영적으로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되니까 영과 육이 강건해서 이렇게 저희가 예전보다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멘. 우리 재영형제 선교사님께 궁금한 거 없나요? <laughs> 예. 선교사님들 뵙는 것만으로도 만족.
저희도요.
나도 만족해요. 재영 이제 얼굴만 봐도.
너무 반가워요.
<laughs>
2년 전에 HeWeGo 팀 오셨을 때 저희한테 되게 큰 기쁨을 주셨고 되게 큰 격려가 되었어요. 그래서 2년 전 그 멤버들 생각하면 그냥 행복해져가지고 막 웃음이 나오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만든 것을 만드시겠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선교사님들 기도제목 있으면 좀 한번 나눠주시죠.
네. 첫 번째는 저희 부부가 주님과의 첫사랑 속에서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 돼서 뜨겁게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열정으로 저희가 선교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희 키예프 임마누엘 교회를 통해서 그런 젊은이와 또 대학생 전도를 통해서 그런 제자 양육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부탁드리고, 세 번째는 한 달 전에 새롭게 오신 그 부부 선교사님께서 이제 2년 동안 우크라이나어를 배우면서 이제 개인 사역과 팀 사역을 준비하실 텐데 새로 오신 선교사님 부부가 좋은 언어의 진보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 팀의 이름이 우크라이나어로 라디스나 팀이거든요. 라디스나는 기쁨이 되어주는, 저희가 바울 서신을 묵상하면서 바울의 사역 원리가 본인이 전도하고 개척한 교회를 향해서 항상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되어주기를 원한다는 그런 사역 원리를 가지고 한 것을 보면서 저희가 도전을 받으면서 저희 새롭게 구성된 팀을 그 기쁨이 되어주는 그런 뜻의 라디스나라는 우크라이나어로 라디스나 팀이 결성됐는데, 저희 라디스나 팀이 하나 되어서 좋은 팀워크를 이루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교사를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한국에 머물고 있는 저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 자녀들이 이제 20대의 청년들인데 두 자녀가 지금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온라인으로 비대면 수업을 감당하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그 믿음이 식지 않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삶의 현장에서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저희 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멘. 아유, 우리 선교사님들 또 이렇게 온라인이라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쨌든 이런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아무튼 우리 선교사님들 건강하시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소식 많이 전해주시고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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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우리 다솜장, 재현장 수고했어요.